안녕하세요. 코바늘 하나로입니다. 오늘은 화사한 꽃 호빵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색깔은 세 가지 색상을 사용했고요. 바늘은 6호 바늘을 썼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꼬리를 만들어 주고요. 이 링 안에 짧은뜨기 8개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를 했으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했으면 꼬리실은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제일 처음에 했던 첫 코죠. 첫 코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 사슬을 7개를 해줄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개에서 바로 옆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해서 코마다 이렇게 하나씩 해줄 건데요. 8개를 사슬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개 해서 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해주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로 또 연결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또 그 다음 코에 또 연결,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또 그 다음 코에 또 연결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또 그 다음 코에 또 연결해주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또 그 다음 코에 이렇게 연결해주고요. 이 코는 요 제일 처음에 했던 그 사슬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그 코 같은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이거는 매듭코 해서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실 잘라주시고 꼬리실은 이렇게 꼭 당겨주시고 이 실은 뒤로 얘하고 꼬리실하고 같은 곳에 이렇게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빼주시고 얘는 잘라주시고 이렇게 했으면 이제 꽃송이를 만들 실을 이렇게 바꿔서요. 이 실은 여기 우리 사슬 7개씩 하고 지나갔잖아요. 코마다 사슬 7개씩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 실은 여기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7개 한 중에 제일 꼭대기 위에 있는 네 번째 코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실을 꽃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제 꽃송이를 사슬 3개, 4개, 사슬 4개 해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로 6개를 해줄 건데요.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슬 포함해서 2개가 됐죠. 그러면 또 실 두 번 감고 그래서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또 실 두 번 감아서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이렇게 4개, 두 길 긴뜨기 5개, 6개 이렇게 해서 두 길 긴뜨기 둘, 넷, 6개 해서 꽃송이가 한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여기서도 실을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 그 다음 우리 7개 했던 사슬이죠. 여기 사슬에도 맨 꼭대기 위에 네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서 두 길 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또 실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 여기 또 네 번째 맨 꼭대기 위에 있는 코에 두 길긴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 맨 위에 있는 네 번째 코에 두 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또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도 8개의 사슬마다 이렇게 다 해줄 건데요. 두 길긴뜨기 8개의 사슬에 전부 6개씩, 3개, 4개, 3개 했고요. 두 번 감아서 두 길긴뜨기 넷, 다섯, 여섯. 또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도 이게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두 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했으면 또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도 여섯 개, 두 길긴뜨기 여섯 개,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개. 또 두 번 감아서 여기도 맨 꼭대기 위에 네 번째 사슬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두 길 긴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다 했으면 여기 제일 처음에 우리 사슬 4개 하고 시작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이렇게 빼뜨기 다 했고요. 여기 매듭코 하고 실 잘라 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뒷면으로 넘어갈 거를 할 건데요. 어느 곳에든 실은 연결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실을 연결해서 사슬 두 개만, 뒷면으로 넘어갈 때는 사슬 두 개만 해도 돼요. 두 개 해서 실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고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사슬까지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세 개를 했고요. 그리고 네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다섯 번째 코에도 두 코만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세 개 하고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한길긴뜨기 한 개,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한 개, 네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다섯 번째 코에도 두 코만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요. 이거는 뒷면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왔는데요. 끝까지 왔으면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거는 이제 뒷면이 될 거예요. 뒷면. 이렇게 아주 작은 수세미죠. 그리고 뒷면이 될 건데요.
이렇게 해서 뒷면에는 사슬 3개 안 해줘도 돼요. 2개만 해줘도 돼요. 2개 해서 이번에 여기 첫 단에는 3코 뜨고 2코 모아 떴잖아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에는 뒷면 두 번째 단에는 이렇게 2코 뜨고 2코 모아 뜰 거예요. 2코 떠줬으면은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 빼서 같이 모아주고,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떠주고 두 번째 코에도 한 코 떠주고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만 빼고, 그래서 세 코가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또 그 다음에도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쏙 빼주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한 바퀴 끝까지 돌고 오겠습니다. 여기 또 두 코 모아뜨고 두 코를 떴는데 한 코가 남았잖아요. 그럼 여기도 한 코는 그냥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다시 사슬 2개. 이번에는 사슬이 있으니까 그 다음 코부터 모아뜰 거예요. 두 코만 빼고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한 코 떠주고 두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두 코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 두 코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두 코 빼고, 그래서 세 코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뜨고 두 코 모아주기, 한 코 뜨고 두 코 모아뜨기, 또 한 코 뜨고 두 코 모아뜨기, 또 한 코 떠주고 두 코 모아뜨기, 또 한 코 뜨고 한 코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한 코만 떠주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다 모을 건데요. 사슬 2개 해서 이렇게 다 두 코씩 떠줄 거예요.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그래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한 코 남았죠? 한 코 그냥 떠주시고 여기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매듭코. 너무 작고 앙증맞죠? 이거는 수세미 실로 하면은 이렇게 크게 나옵니다. 털이 없는 실로 바늘도 가는 걸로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크게 뜨시면 돼요. 이거는 뒤에는 바늘로 이 구멍을 메껴 주시면 되고요. 이 실은 여유 있게 잘라서 고리도 하고 하게 여유 있게 이렇게 잘라 주시고, 여기는 돗바늘에 실을 껴서 이 구멍은 메워 주시면 돼요. 실이 코가 이렇게 바늘 코가 이렇게 실이 두 가닥이 한 코잖아요. 그러면 여기 두 가닥의 실 중에서 바깥에든 안쪽 거든 한 가닥씩만 걸어서, 한 가닥씩만 이렇게 걸어서 시침질 하듯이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가닥씩 걸어서 뒤에 실이든 앞에 실이든 상관없습니다. 편하실 대로 한 가닥만 걸어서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구멍을 다 메워줬고요. 이 실은 여기서 매듭코를 해줘도 되고 내가 고리할 곳에 이렇게 빼주고, 고리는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고리를 길게 하고 싶으면 실을 여유 있게 자르셔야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저는 항상 12개 정도예요. 이렇게 같은 곳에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매듭 해주시고, 이 실은 뒤로 빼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화사한 꽃수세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